오, 요거는 조금 거시기 하네, 문제가. 그지? 우리가 뭐 만약에 이게 삼각형이어서 뭐 한 점을 지났는데 뭐 3등분 했대. 3등분 했대. 막 A, B, C 이렇게 해서 한 점을 지나면서 하는 건 내가 쉽다 그랬어. 한 점을 지나서 하면 가운데 지나면 중점이고, 만약 3등분 했어. 그러면 얘가 3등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1대2로 가면 된다고. 밑변도 1대2로 가면 돼. 그러니까 한 점을 지나가는 건 무조건 쉬워. 이 문제 봐봐. 이 딱 요 A, B, C 지나가는 거 있니 지금? O, A, B, C 지나가는 거 없지? 아, 그래서 좀 문제가 되는 거야. 그래서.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. 자, 왜냐면 이 전체 넓이 얼마야? 전체 넓이 36이야. 맞지? 4, 9, 36. 이거 못하는 사람 없지? 자, 근데 이걸 정확하게 3등분 했대, 넓이를. 왜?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지금 요 넓이, 요 넓이, 요 넓이를 3등분 했다는 얘기야. 그럼 각자 하나가 얼마라는 얘기야? 12란 얘기야. 얘도 12란 얘기고, 얘도 12란 얘기야. 그냥 이건 뭐 무조건 이렇게 풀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직관적으로 보고 해석을 하는 거야, 이 문제는. 공식이 정해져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. 좀 봐봐. 여기가 y는 x 플러스 b란 말이지. 그럼 생각해봐. 여기 좌표가 그냥 b 아닙니까? 왜? y절편. 그럼 여기 좌표는 뭘까? 4를 갖다 여기다 넣으면은 4 플러스 b가 되겠지. 그치? 이거 어떡할까? 어이? 어이? 4, 4 플러스 b. 이렇게 적어야 되나? 4, 4 플러스 b. 자, 그러면 이거 봐봐. 이거 사다리꼴 아니야? 사다리꼴? 이 사다리꼴 넓이가 지금 12가 나왔다고. 그럼 자, 2분의 1. 윗변이 b, 아랫변이 4 플러스 b, 높이가 이쪽 4가 되겠지. 했더니 12가 나왔다. 2, 6. 그러니까 2b 플러스 4가 6이니까 오, 따라서 b는 1. 이렇게 구하고 뭐 그냥 끝났네. b가 1. 자, 마찬가지 원리로 이건 뭐 할까? 여기도 아까 여기 하면 되지. 요거도 사다리꼴이잖아. 얘는 여기 좌표가 뭐야? A고. 여기 뭔데? 4 플러스 A가 똑같이 4 나오면 그 여기 좌표는 9야. 그러면 이제 얘는 윗변 조심해요. 윗변. 자, 윗변이 뭔데? 자, 2분의 1. 자, 윗변이 9에서 4 플러스 9에서 4 플러스 A를 빼야 돼. 그러니까 뭐가 돼? 5 마이너스 A겠지. 5 마이너스 A 플러스. 자, 아랫변은 뭐야? 아랫변도 A가 아니라 9 마이너스 A야. 조심해야 돼. 그렇죠? 9 마이너스 A. 맞니? 자, 그랬더니 넓이가 뭐다? 12다. 아, 높이 아니다. 높이. 높이 여기다 하자. 4. 잠깐만. 2, 2, 2, 2 똑같이 6. 그럼 남는 게 뭐야? 5, 9, 14. 마이너스 2a는 6이니까 따라서 a는 얼마야? A는 4인가?
4, 2, 8, 14에서 8 빼면 6. 나는 저런 게 안 잘 안 되더라고. 그지? 끝나고 이렇게. 자, 이 문제는 그러니까 뭐라고? 그냥 공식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직관적으로 즉석에서 문제를 해석해서 푸는 문제인 거야. 뭐 여기서 사다리꼴이 나올 줄 뭐 내가 알았니? 몰랐잖아. 하다 보니까 나온 거잖아. 맞지? 그러니까 그런 사다리꼴이 나왔으니까 뭐 그 사다리꼴 넓이를 하면 되는 거고. 알겠지? 이 문제는 그냥 직관적으로 푸는 문제다.